평창군 산림조합이 평창장학회에 장학금 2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평창군 산림조합은 1월 25일 평창군청을 방문해 평창장학회에 장학금 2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평창군 산림조합은 이번 장학금 기탁뿐만 아니라 지난 10년간 지역 인재 양성을 위해 매년 장학금을 기탁하며 현재까지 2억 원에 달하는 장학금을 기탁하는 등 지역사회와 상생하는 금융기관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날 기탁식에서 이종봉 조합장은 지역의 인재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매년 장학금을 기탁해오고 있다라면서 지역의 젊은 인재들이 평창의 미래를 이끌어갈 큰 인물로 성장하길 바란다고 기탁의 뜻을 밝혔습니다. 평창장학회 이사장인 평창군수는 해마다 잊지 않고 평창장학회를 찾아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한 장학금 기탁에 앞장서 주시는 평창군산림조합에 감사드린다면서 코로나 사태에도 학생들이 어려움 없이 학업에 매진할 수 있도록 알차게 장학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평창군산림조합은 청정한 산림환경 육성과 이를 통한 지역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으며 평창군 교육 발전에도 지속적인 관심과 후원을 이어오고 있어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국민의소리TV 김예슬이었습니다.